자, 제로점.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오늘은 그 밀링의 기초, 이제 밀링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어떤 공작물을 밀링에서 가공하기 위해서는 일단 뭐 베이스 센터를 잡든 공작물 센터를 잡든 바이스 센터를 잡든, 어, 영점을 잡아야 공작물을 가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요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요 아큐센터라고 하는, 뭐 일명 뭐 하이센터라고도 하고, 어, 이제 터치봉이라고도 합니다. 아, 요걸 이용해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요 바이스를, 바이스를 영점을 잡기 때문에, 어, 그 어떻게 영점을 잡는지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밀링의 요 헤드와, 헤드와 스핀들, 그 다음에 요 베이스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 수평이 맞아져 있는 상태죠. 근데 밀링에서 공작물을 가공할 때는 요 스핀들과 바이스를 이용해서 가공을 하기 때문에 이 스핀들과 바이스의 수평이 맞아야겠죠. 그래서 이처럼 다이얼 게이지를 스핀들에 물리고 그 다음에 바이스에 공작물을 물리는 이곳에 이제 수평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처럼 다이얼 게이지를 이렇게 세팅을 해서 먼저 바이스의 수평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제로점으로 다이얼 게이지가 시작할 수 있게끔 세팅을 했고, 이제 자동 이송으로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지금 거의 스핀들과 바이스는 수평 상태가 거의 지금 맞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끝부분에서 살짝 백분의 이 정도 움직였는데 이쪽 하도 공작물을 물리다 보니까 이쪽이 약간 닳아서 그럴 수도 있고, 지금 거의 이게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이 바이스의 폭이 백오십 밀리미터인데 시작과 거의 끝부분 백삼십에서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수평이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어, 어느 정도 정밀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영 점, 디지털 밀링, 디지털 눈금의 영 점을 잡기 위해서 이 아큐센터를 이용해서 영 점 잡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건 상당히 정밀한 부품입니다. 그래서 시작도, 시작은 이제 offset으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공작물이나 바이스에 대서 이 아큐센터의 센터를 잡고, 그 다음에 시작에도 offset을 줬듯이 마무리도 offset으로 마무리를 해야 이제 전과 후의 offset은 이제 거의 상쇄시키는 걸로 간주해서, 어, 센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잡을 수 있는지 밀링에 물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밀링, 범용 밀링에는 다 이런 collet chuck이 있기 때문에 십 파이짜리 collet chuck에 요거를 물리고, 아큐센터를 물리고, 자, 이 아큐센터로 센터를 잡을 때 이제 주의할 점은 회전이 있습니다. 회전은 아, 지금 매뉴얼상에 나와 있는 회전은 사백에서 육백 알피엠으로 이 아큐센터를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전으로, 어, 바이스의 영 점, 영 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에서 육백 알피엠 사이, 사이를 놓고 우선 Y축부터, Y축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센터가 맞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아큐센터가 흔들리고 있죠. 옵셋 상태에서, 어, 공작물이나 바이스로 진행을 합니다. 아주 서서히. 자, 옵셋 상태에서 자, 거의 센터에 가깝게 맞은 상태죠. 이 상태에서 offset을 살짝 주게 되면 자, 틀어졌죠. 요 상태가 제로가 맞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 시작할 때 offset으로 시작해서 공작물에서 센터가 맞은 다음에 다시 offset으로 나갈 때의 공차가 영 점 영영삼 마이크론 단위이기 때문에 거의 정밀하다고 보실 수 있죠. 그 정도 오차밖에 없기 때문에, 어, 그 수-, 위치가 이제 센터, 이쪽 Y축의 센터로, 어, 제로로 볼 수 있고, 요 아큐센터의 파이수는 십 파이이기 때문에 다시 오를, 어, 빼줌으로 인해서 요 Y축은 요 바이스의 끝부분이, 끝부분이 Y축 제로, 영 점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X축을 맞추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전진.
지금도 아큐센터는 offset 상태입니다. 자, offset 상태이기 때문에 흔들리고 있죠. 자, 서서히 이동을 해서 바이스 끝부분에 서서히 밀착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offset 상태에서 멈추는, 멈추는 그 순간이 센터입니다. 하지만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offset을 주는 겁니다. 자, 거의 제로점에 도달했죠. 지금 이 순간에서 offset이 자, 제로점. 자, 이 공차가 천분의 삼이기 때문에 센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아큐센터를 이용해서 밀링에서 공작물 가공 전에 영 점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